Hi hi, 안녕하세요. 룽지언니 인사드립니다. 어, 요번에 프로필 사진 찍는다고 이렇게 이제 약간 세미 정장 스타일로 갖춰 입고 갔었는데 안에 브라를 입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나시는 이렇게 브라끈이 난감해서 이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사진 찍으면서도 이제 옷매무새 때문에 어, 신경이 많이 쓰였었는데 어, 이럴 때는 이렇게 이제 나시 따로 브라 따로 이렇게 입는 게 아니라 어, 나시 브라탑을 입는 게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 여름에 어, 브라와 나시를 이렇게 따로따로 입는 게 아니라 편하게 한번 입어보려고 데리고 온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 짜잔! 제가 데리고 온 제품은 안티그래비티 슬림업 나시 브라탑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 제가 이게 마음에 들었던 점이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브라 제품이 그대로 붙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로 이제 안쪽을 보면 브라고 겉에서 보면 이렇게 나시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요거 하나만 입어도 가슴은 seamless 브라처럼 받쳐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따로 끈이 이중으로 이렇게 분리되는 일 없이 요거 하나로 예쁘게 코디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어요. 일단은 착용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 사이즈가 이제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맞게끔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어, 안쪽을 보시면 딱 seamless 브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 싶더라고요. 어, seamless 브라도 이제 Y 없이 가슴이 예쁘게 받쳐주잖아요. 슬림업 나시 브라탑 같은 경우에도 안쪽에 이렇게 브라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가슴 모양을 예쁘게 받쳐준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지금 A 사이즈이기 때문에 안에 이제 어느 정도의 쿠션감이 있는 몰드로 선택을 했어요. 근데 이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자기에게 맞게끔 음, A, B 컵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자신감을 불어 넣어줄 수 있는 몰드가 내장되어 있고요. 어, C, D, E 컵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몰드가 조금 덜하기 때문에 가슴 크기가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안티그래비티 나시브라탑을 착용한 상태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가슴 부분을 되게 안정감 있게 받쳐줘서 그 부분이 지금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아까는 이제 여기 브라 끈은 브라 끈대로 보이고 나시 끈은 나시 끈대로 보여서 조금 민망했었는데 지금은 일체형으로 됐기 때문에 어, 가슴도 안정감 있게 받쳐주고 편하기도 편해서 개인적으로 올 여름에 정말 많이 애정하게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좋은 점이 여성분들은 체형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사이즈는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좋은데 안티그래비티 브라나시탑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 사이즈로 스몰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 라지 사이즈, 엑스라지 사이즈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를 착용 중인데요. 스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칠십에서 칠십오, 미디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칠십오에서 팔십, 라지 사이즈는 팔십에서 팔십오, 그리고 엑스라지는 팔십오에서 구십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컵도 지금 다섯 가지로 준비되어 있거든요. A컵, B컵, C컵, D컵, E컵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네 가지와 다섯 가지로 이제 조합을 해서 사이즈를 정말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어, 폭이 넓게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에게 맞는 사이즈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기존에 알았던 나시브라탑 제품은 가슴을 이렇게까지 잘 받쳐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어 그게 불편하다 보니까 결국은 브라를 따로 착용하고 나시를 따로 착용하고 이런 식으로 준비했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되게 안정감 있게 받쳐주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브라보다 저한테 더 맞게끔 잘 받쳐주는 것 같아요. 어, 영끌이라고 하죠. 바깥쪽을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살을 모아줘서 어, 가슴 모양도 되게 예쁘게 잡아주고, 무엇보다도 어, 살짝 민망하긴 하지만 가슴골이 이렇게 예쁘게 잡힌다는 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어, 아무래도 여름은 노출의 계절이다 보니까 그만큼 체중 관리를 하면서 뭔가 나의 자신감을 드러내고 싶을 때가 되게 많은데, 어, 여러모로 여성스럽게도 보여주고 코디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서 어, 자신감 있게 받쳐주는 것도 잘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아까 입었던 아우터를 걸치면 더 이상 이렇게 끈 때문에 거슬려서 신경 쓸 필요도 없고요. 뭐 이 정도로 노출돼도 어차피 브라끈이 따로 보이지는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름에 이제 코디할 때 되게 편하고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V라인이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고 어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서 저는 올 여름에 정말 많이 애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여름 패션 필수템으로 소개해드리려고 어 안티그래비티 나시 브라탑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거기를 통해서 한번 구입해보시고 이번 여름에 정말 편하게 다니면 될 듯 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찌!